예, 반갑습니다. 젤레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말하네요. 이게 얼마만인지 좀 봐봤는데 거의 두 달이나 말을 안 했었더라고요. 그도 그렇게 최근까지 좀 바쁘기도 했고 마약 시즌도 계속되니까 도전하려던 보스들도 도전하기도 해서 대충 솔플 영상으로 땜빵 쳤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리마스터 얘기에 대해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는 강원기의 시대가 끝나고 새롭게 김창섭의 시대가 시작되면서 이제는 메이플스토리가 방학 때만 빅 이벤트를 여는 방학 큰 게임을 그만하고 봄이나 가을에도 방학급으로 재미를 주겠다고 했고, 실제로 이번 가을 이벤트가 꽤 혜자로워서 확실히 평소 가을보다 꽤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한글날 이벤트도 되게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모두가 이벤트를 즐기면서 어느덧 시월이 찾아왔는데 비전 토크에서 김창섭 디렉터가 하겠다고 말한 리스트 중에 십일월 달에는 직업 리마스터가 있습니다. 이 비전 토크 이후로 누가 리마가 될지 많이 시끌시끌했었을 거고, 대부분은 리마를 못 받은 영웅, 레지, 노바나 가장 오랫동안 손보지 않은 직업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정확히 누가 될 거라고 예상은 못하지만 오늘은 제 본캐가 팬텀이니까 팬텀이 리마가 될 것 같은 이유에 대해서 씹으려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지금 이렇게 말해봤자 원래 하려던 리마가 팬텀이 아니면 싹 다 갈아엎어야 하는데 한 달 안에 원래 하던 계획에서 다 갈아엎고 다시 하기도 어려울 테니까 어떠한 이유로 팬텀이 이번 리마로 선택이 될 것 같은지 말해볼 예정이니 집중해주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리마스터란 게 옛날 걸 요즘에 맞게 다시 만드는 걸 리마스터라고 합니다. 예시로 스타를 보자면 예전에는 괜찮았던 그래픽이 요즘 보면 해상도도 좀 낮고 화질도 구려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죠. 그래서 리마스터 작업을 하면 이렇게 화질도 깨끗해지고 해상도도 요즘이랑 맞게 바꾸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의미로 메이플에서 시작했던 모험가 리마스터 때도 모험가 스킬들이 요즘이랑 맞지 않게 너무 구식이라서 요즘에 맞게 개선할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러한 느낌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누가 구조적으로 급하네 어쩌네 해도 일단은 출시하고 한참 동안 손보지 않았던 직업들을 리마스터 해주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리마를 받았던 모험가 시그너스는 당연히 받을 일이 없으니 얘네를 제외하고 가장 오랫동안 출시가 되고 단 한 번도 개선되지 않은 단 하나의 직업이 리마를 받게 된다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스킬이 개선된 적이 없는 직업들이 누가 있을까 하면 이천십일 년에 출시하고 지금까지 바뀐 적이 없었던 메르세데스, 데몬슬레이어, 팬텀 이 세 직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여름엔 메르세데스와 데몬슬레이어, 이천십일 년 겨울엔 팬텀이 출시가 된 거였죠. 그럼 시기상으로 보면 메르나 데슬이 받을 수 있겠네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어찌됐건 같은 연도에 나온 직업들이니까 팬텀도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솔직히 세 직업 다 옛날 캐이긴 하니까 말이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팬텀이 리마가 될 것 같은 이유가 있다는 건데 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을지 궁금하실 거죠? 궁금해야 할 겁니다. 그래야 이야기가 진행되니까요. 제가 데슬은 몰라도 메르와 팬텀은 지금도 키우고 있기 때문에 패치될 때마다 자주 보고 느끼고 있죠. 메르세데스 같은 경우에는 모험가 리마스터 때 백오십 초였던 이르칼라가 백팔십 초로 바뀌면서 메이플 쪽에서 개선하려는 의지가 많이 보였습니다. 진짜 이때만큼 메르세데스가 뽕찰 정도로 시원시원하고 재밌었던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근데 이때 이후에 또 개선을 많이 해주긴 했었습니다. 각 스킬들의 delay를 줄여줬다던가 사냥기인 립토의 범위가 더 넓어졌다던가 존나게 짧았던 이그니스 로어가 삼십 초로 늘어났다던가 그 이외에 편의성이 많아졌다던가 등 꽤 집중해서 개선을 해줬다는 게 보였습니다. 단순히 개선을 많이 해서 얘가 못 받을 것 같다라기보다 지금 메이플 쪽에서 얘를 개선할 능력이 있어서라고 봅니다. 매번 패치가 나올 때마다 메르 이번에도 뭔가 개선이 많이 됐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개선을 잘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리마스터 때 메르는 가능성이 없다고 보고 있고, 그럼 남은 건 데슬보다 팬텀이 리마를 받을 만한 이유가 있냐고 한다면 아까 말했던 개선하려는 의지랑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그럼 팬텀한테 리마스터까지 해가면서 개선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 거냐? 라고 한다면 당연히 있습니다. 바로 스틸 시스템입니다. 많은 팬텀 유저들 중에서 이 스틸이라는 특이한 시스템이 좋거나 끌려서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끝까지 남겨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겠지만 이 스틸이라는 게 이제는 수명이 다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도 그럴게 팬텀이 훔칠 수 있는 스킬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는 거죠. 거의 다 밸런스 문제나 이유도 모르거나 설치기이거나 등의 이유로 스틸창으로 보면 그렇게 훔칠만한 스킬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정말 쓸모가 없는 스킬들도 포함하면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팬텀 유저분들이라면 대부분 들고 다니는 스킬이라고 해봤자 다크사이트, 힐, 크오체, 파컷 이외에 보스에서 솔플 돌 때 들고 가는 게 없죠. 굳이 좀 다양하게 써보자면 팟격에서 쓰이는 건데 요즘엔 육 차도 나오면서 요구 스펙이 줄어드는 상황이라 최상위 보스가 아니라면 굳이 패턴 파괴하겠다고 다른 스킬 들고 갈 바에야 그냥 위에 네 가지 스킬들로 들고 가서 빠르게 패고 나오는 게 더 도움이 될 테니까요. 처음 의도는 다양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직업이었다면 지금은 여러 이유로 다 막아버리니 보스에서는 사용할 스킬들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나마 사냥 쪽으로 가면 좀 다양하기는 한데 이게 또 문제가 있습니다. 메이플에서는 사냥이 중요한 게임이고 육 차가 나오면서 사냥을 통해 솔 에르다나 조각을 얻을 수 있으니 사냥의 비중이 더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세르니움 이상의 사냥터에서만 적용이 되는 거라 세르니움 이상에서 사냥을 해야 하는데 리맨이랑 세르니움 몹들의 피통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거죠. 이 육 차가 나오면서 나온 팬텀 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육 차에도 이 차 스킬이 주력 사냥기예요 라는 짤 말이죠. 이게 뭐가 문제냐면 팬텀이 one kill cut이 존나게 높습니다. 남들만큼만 사냥하려면 카블생추로 사냥해야 하는데 one kill cut이 존나게 높아져서 사냥이 힘들어지거든요. 그래도 사냥하려면 one kill을 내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카블생추보다 사냥 능력이 안 좋은 사 차 사냥기로 사냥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러면 사냥이 되기는 하죠. 하지만 카블생추가 one kill 기준으로 마리수가 남들만큼이었는데 얘보다 딸리는 걸로 사냥하면 당연히 마리수 차이가 나니까 뒤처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마리수 차이가 나게 되면 똑같은 시간에 사냥해도 남들이랑 메소나 경험치 차이가 나고 솔 에르다나 조각이나 코짐 같은 아이템도 어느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죠. 헥사 스킬이나 헥사 스탯을 관리하려면 사냥을 해야 하는데 남들보다 사냥 능력이 딸리면 성장 속도가 상당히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냥기에 대한 문제를 개선하려고 노력을 살짝 하기는 했습니다. 바이퍼의 사 차 사냥기와 삼 차 사냥기를 스틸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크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악영향이 있었던 게 훅봄버를 스틸할 수 있게 되면서 훅봄버의 마리수가 너프를 받았습니다. 뭐 메이플 쪽에서는 처음에 과도하게 설정한 것 같아서 마리수를 낮춰줬다 하는데 그럼 마리수만 낮추면 될 텐데 그와 동시에 팬텀이 스틸할 수 있게 바꾼 걸 보면 팬텀도 훔치게 하려고 너프해서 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게 맞다면 메이플에서도 팬텀의 문제점을 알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딜약하고 사냥기도 없는데 사냥도 제대로 못하는 직업인 거는 알고 있는지 이번 육 차 스킬도 초반에는 첫 타는 강한 한방에 이후에 육십 초 지속의 전체 사냥기가 나왔었거든요. 하지만 당시에 퍼뎀이 너무 낮고 남들 다 한방기로 받았는데 우리는 사냥기로 준 거 아니냐는 말이 나오면서 차라리 육십 초짜리를 없애고 없앤 총 퍼뎀을 한방딜에 넣으라고 했었는데 예상 외로 첫 딜도 올리고 육십 초 지속을 삼십 초로 압축하면서 딜을 높였습니다.
당시 메이플이라면 총 퍼뎀에서 더 올려줄 거란 보장이 없었으니까 첫 딜에 퍼뎀을 몰빵시켜주자라 한 건데 전체 퍼뎀을 올려줬더라고요. 하지만 그 이후에도 삼십 초를 다시 육십 초로 늘려주고 그만큼 딜을 깎아내서 첫 딜에 몰빵도 하고 전체 사냥기로 쓰자는 의견이 다시 생겼었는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저도 솔직히 첫 딜이랑 사냥 딜을 다 올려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 될 줄 알았던 게 가능하다면 이 요구도 된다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이처럼 문제를 해결하려는 게 보이기는 했다는 거죠. 하지만 열심히 준비를 해도 유저들이 만족을 못하고 해결하려고 건들면 또 어떤 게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이제는 갈아엎는 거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스틸을 건드린다면 모험가 스틸도 건드려질 텐데 하나 고쳐주겠다고 두 가지 작업을 해야 하는 건 메이플 입장에서는 존나 번거로울 겁니다. 어차피 요즘 계속 밀어주는 팬텀 컨셉은 카드를 주로 공격하는 도둑놈이라 이제는 써먹지도 않을 거고 관리하기도 번거로운 시스템인데 출시한 지도 오래되었으니 스틸 스킬을 삭제하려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스틸 스킬 하나로 사냥, util, buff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연관되는데 가져오는 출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섣불리 손을 못 대고 그러면서 생기는 문제가 스킬이 바뀌었는데도 얘는 예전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똑같이 바꿔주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상이 되니까 바꾸지 않을 텐데 저는 이게 컨셉적으로도 좀 맞지 않다고 봅니다. 내가 분명 갤럭시 에스 이십삼을 훔쳤는데 훔치고 보니까 갤럭시 노트 텐으로 인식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밸런스 문제일 수도 있다고 하지만 이런 아무 쓸모도 없는 스킬도 쓸 수 있게 손보는 게 아니니까 사실상 거의 놨다고 보는 게 맞고 이걸 언제까지 방치할 수도 없을 테니까 앞으로도 쭉 써먹지도 않을 시스템도 삭제하고 그동안 만들어달라고 했던 사냥기도 이번 기회에 새로 만들고 이펙트도 옛날에 나온 직업이니까 좀 다듬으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는 카브리라는 주력 사냥기로 사냥이 되니까 보조기를 붙여주면서 완화를 할 수 있었다면 이제는 주력 사냥기가 사냥이 힘드니까 보조기로만 거의 사냥을 해야 하거나 마리수를 포기하면서 사냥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이젠 정말 갈아엎어야겠다 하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씹으려도 어차피 리마스터 작업이 비전 토크 때부터 시작했을 수도 있고 이미 비전 토크 때도 진행 중이었을 수도 있으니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해봤자 아무런 변화는 없을 겁니다. 그냥 제 예상대로는 이렇다 정도니까 이걸로 또 열불내서 아닌데? 지금 팬텀보다 얘가 더 급한데? 라고 따지지는 맙시다. 다들 급한 부분은 있고 리마스터로밖에 개선이 안 되는 부분들은 다들 있겠지만 그건 저도 마찬가지니까요. 그냥 누가 나올지 기다리다가 나올 때쯤에 팝콘이나 까면서 누가 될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주사위는 굴려져서 결과는 십일월에 나올 테니까 십일월까지 기다리면서 카밀라 이벤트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 안대가 존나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안대 끼고 핑크빈하우스 의자에 앉으면 존나 귀여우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 하시면 다음 영상도 솔플 영상일 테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바이!
피니투라 페투치아.